안녕하세요. 솔라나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홀더분들, 지금 솔라나의 흐름에 대해서 절대로 실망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27만 5천원의 자리를 굉장히 먼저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솔라나는 결국 위로 우상향의 흐름을 다시 한 번 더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상승할 수 있는 이유가 뭔지는 정확하게 우리 홀더분들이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좀 매수를 못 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분명히 올라가기 전이기 때문에 싸게 살 수 있는 가격대에서 매수를 한다라는 건 굉장히 좋은 기회다라는 거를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솔라나가 전체적으로 흐름 자체가 굉장히 재미없게 움직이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바로 거래량이라는 게 9월부터 지금 뚝 끊겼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주봉상으로 가서 보시면은 더 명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분명히 7월과 8월에는 가격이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이 나오면서 가격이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왔었는데 9월부터는 거래량이 완전히 또 끊겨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조정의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홀더분들한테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는 결국은 지금 거래량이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안 움직이는 거라고 하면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은 도대체 얼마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가격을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홀더분들은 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먼저 솔라나에 대해서 힌트를 한번 드렸습니다. 28만 4,500원일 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지금 보고 있는 게 얼마냐면 대략적으로 27만 5천원 구간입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하고 큰 차이 없어요. 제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건 뭐예요? 이렇게 추세가 돌릴 수 있는 약간의 횡보하는 모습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눌림이 끝날 수 있는 가격을 이제 당시에 27만 5천원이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신기하게도 일봉상에서 지금 여기 27만 5천원의 가격대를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홀더분들이 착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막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나오기 시작을 하면 더 떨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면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고점에서 매수를 해버리고 저점에서 매도를 해버리는 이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을 하더라는 겁니다. 저는 영상을 촬영을 하는 목적도 솔라나가 결국 올라가겠지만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에 대한 전략을 세우셔야 되는지 저는 그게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올라갈 거였으면은 계속해서 올라가야지 왜 이러한 조정의 흐름을 주냐는 거예요. 그죠? 근데 코인을 하시다 보면 지금처럼 조정의 흐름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집중을 하는 것도 솔라나에서 가장 중요한 거 4시간 봉으로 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가격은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되는데 앞쪽에 거래량이 터졌었던 흔적이 있었기 때문에 매물이라는 게 지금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솔라나에서 지금 현재 머리 위에는 30만 원의 가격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요. 근데 지금 현재 가격은 뭐예요? 27만 6,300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재로서는 바로 머리 위에 28만 원 정도 구간이 제가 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보시면 28만 원의 구간은 잘 올라갑니다. 근데 30만 원의 구간대에서 이제 추가적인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얘가 다시 눌림 조정을 받을 거예요. 그게 지금까지 솔라나가 이 네모칸 안에 갇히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을 보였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홀더분들한테도 얘기를 드리고 싶었던 건 솔라나는 지금 이런 식으로 조정의 흐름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미 조정은 다 끝났어요. 다만 신규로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고 있다 보니 움직임이 제한적으로 움직이는 것 뿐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을 알려드렸으니까 절대로 좋아요 안 눌러주시면 안 됩니다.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솔라나 34만 2,100원일 때도 분명히 매도에 대해서 사인을 한번 드렸죠. 그래서 우리 솔라나 홀더분들 앞으로 저의 매도에 대한 계획을 말씀해 드릴 건데 이제 분명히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 가격은 거의 다 왔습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는데 여기서 우리가 매도를 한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분명히 매도를 한다라는 건 떨어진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명히 또 한 번의 하락이 나올 거다 라고 대놓고 말씀을 드렸어요. 영상 속에서. 만약에 우리 홀더분들이 제 영상을 보셨다라고 하시면은 분명히 매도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매도를 하셨겠죠. 맞아요. 그래서 미리 지금도 제 영상에 꼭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결국은 다시 한 번 더 가격이 상승을 하면 우리는 또 한 번 매도에 대한 타점을 제가 잡아드릴 수가 있겠죠. 맞아요. 그리고 저한테 말씀 주십시오. 010-5769-9123입니다. 그래서 미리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을 남겨주시면 솔라나 구독자분들한테 지금처럼 눌렸을 때는 매수하실 수 있도록 매수에 대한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올랐을 때는 우리가 또 매도에 대해서 집중을 하자고요. 그리고 저는 구독자분들하고 이 조정의 흐름이 나올 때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라 오히려 하락에다가 배팅을 해가지고 일정 부분의 수익을 또 챙겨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조정장에서 하락의 과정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솔라나 홀더분들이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번에 버추얼 프로토콜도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진행을 했었죠. 2277원일 때입니다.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우리가 비싸게라도 따라잡아야 되는데 그때 중요한 가격이 2300원의 가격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눌렸을 때 올라갈 때 둘 다 놓치지 않으실 수 있죠? 라고 정확하게 알려드려서 2300원의 가격. 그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버추얼 프로토콜. 진짜 신기하게 2300원의 가격대를 돌파하면서 정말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고가만 2,823원이었습니다. 만약에 제 영상을 시청하셨다라고 하면 최소한 20% 정도의 수익은 챙겨 가셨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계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재미없는 시장에서도 분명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010-5769-9123입니다. 까먹지 마시고요. 꼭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솔라나 구독자분들한테 신규로 진행하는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나올 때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진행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꼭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소액이라도 꼭 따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나중에 익숙해지시면 비중을 늘려가시면 훨씬 더 매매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 솔라나 홀더분들 지금 움직임 정말 재미가 없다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이렇게 거래량이 죽어가다가 어느 순간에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지면서 다시 한 번 더 전고점을 돌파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때까지 꼭 제 영상 계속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